영상은 어디서 보나요? 대본은 어디서 보나요? 밑에 섀도잉 과정 좀더 상세하게 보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키입니다 사실 그 전에 영상에서 가볍게 언급하긴 했는데 새롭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미드로 섀도잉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나서 갖게 되는 가장 첫 번째 궁금증인 것 같기도 해서 다시 또 영상으로 가볍게 준비해 봤어요 뭐 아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실 필요 없고 바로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영상은 어디서 구해요? 어디서 볼수 있어요? 저는 어떤 식으로 봤는지 알려드릴게요. 자동으로 죠이 넷플릭스라는 사이트 이제 소위 가플릭스라고도 불리는데 그게 뭐 자세한 뭐 가격이나 이용 방법은 직접 보시면 될것 같고 어, 협찬 받은 거 아닙니다. <laughs> 저 같은 사람한테 협찬 안 들어와요 지금. <laughs> 유명한 모던 패밀리, 뭐 프렌즈 요즘 많이 아, 보시는 아, 뭐 가십걸도 있구나 가십걸도 있고 이것도 많이 하죠 How I Met Your Mother 저희 미드로 섀도잉하는 다수의 영화랑 미드가 넷플릭스에 있고요 가챠플레이도 좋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취향이 많이 없어가지고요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어서 한눈팔기에 정말 좋습니다 A year ago, I was pretty sure t h a b a b i s totally didn't talk or run 오잉? I do like fun Do they still have three cookies in the break room? You are literally eating a cookie right now. 와이 정도면 감사한데. 모던 패밀리 한번 볼까요? Hi, what is it? The prettiest barista who's ever served me a double shot half-caf caramel macchiato with a dusting of cinnamon. 영어 자막 제공하고요, 한글 자막도 제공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응? 네, 넷플릭스는 구간이동 10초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딥박이 엄... 없는... 그래서 제가 추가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은 바로 DVD입니다 네, 저는 곰 플레이어를 주로 이용하고 있고요. 이런 동영상 전문 플레이어는 구간 이동이나 디테일한 옵션 설정이 가능해요. 보통 DVD는 자체 한글 자막을 제공하진 않아요. 저는 주로 구글링을 이용하고요. 미드 제목에 통합 자막이라고 검색하면 네, 자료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받을 수 있습니다. Did Manny call? No, because he's fine. It was a slumber party not a gang fight. 자막 설정에서 원하는 언어 선택해 주고요. I just want him to f i t in. I'm going to take a shower. Take a shower. Do you care to join me? 누가 있는데 우리 주로 설정해 놓았습니다. They trying to hurt each other. They trying to hurt each other. Why a r e t they trying to hurt each other? 대본은 어디서 구해요? 어떻게 봐요? 검색창에 미드 제목 대본 이렇게 입력합니다. 어렵지 않게 관련 자료들을 찾을 수 있어요. 프렌즈 대본이라고 한번 검색해 볼까요? 네, 역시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모던 패밀리 시즌 1의 대본을 받았습니다. 이때가 제일 화이팅이 넘치죠. 저는 한 번에 보통 다섯 편씩. 출력을 해놔요 어서오 도잉하는 방식을 직접 보여주세요 여러분 저는 미드 쉐도잉으로 영어를 완성한 사람이 아니고 진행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도 필요에 따라서 방식을 막 바꿔요 저 함부로 따라하다가 망할 수도 있어요 일단 제가 망할 수가 있어요 <laughs> 참고만 해주세요 참고만 cool, 보통 한글 자막으로 먼저 시청하고요 영어 자막 또는 대본 부분에서 시청합니다 대본 리딩을 하고요 문장별로 집중 쉐도잉을 하죠 I surf the web, I text LOL Look, I'm cool, that, that's my thing You l know, I know so so the dance, it's high school musical, so, so, so You so know, I know so the d a n c it's high s c o o so l so m u s i c so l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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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the dances to high school musicals. So. I know all the dances to high school musicals. I know the dances to high school musicals. I know the dances to high school musicals. I k l m i e t m i c I the i s m a e e t m i the d i s l a e d a n c e i l a t e s i l i k t e s t h l i a k t e t h a w t h a t a l w e p l a y It's like that. <웃음> <But>? <웃음> Alex. <웃음> We're from different worlds, yet we somehow fit together. Love is what binds us. 저도 뭐미드웨 섀도잉에 대한 전문가 뭐 이런 거 전혀 아니고 심지어 저도 지금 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도 시행착오가 많고 잘못된 정보도 많을 수 있어요. 도움 되는 거 쏙쏙 받아 가시고 또 잘못된 게 혹시 있으면 이렇게 댓글로 남겨 주시고 도움이 되는 정보 있으면 또 이제 다른 공부하는 분들이 참고하시라고 댓글로 남겨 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